베르 또 있어. 간식 냄새가 날 텐데. <laughs> 또 막아. 그렇지, 그렇지. 어떡해, 어떡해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오. 아, 성공할 뻔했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간식 먹기 힘들어. 된다, 된다. 아이고. 야, 옆에 건 다. 가운데 거 하려다가 옆에 게 다 성공했어. 아, 도와주고 싶다. 어? 가운데 게 유난히 안 되네. 어? 얻어 걸렸어. 베르, 얻어 걸렸어. 베르 또 있어. 3개 더 있는데. 3개가 더 있지.
다른 데도 다 열어봐. 헉, 거기? 거기 있나? 어? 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. 오. 또 성공했다. 이거 치우고. 자, 이제 또 어디 있는데? 엄마도 잊어버렸네? 거기 아니야. 아이, 핥지 마. 베르. 어디 있나? 여기 있나? 어디다 넣어놨지? 빠밤! 어? 파내는 건 잘하네. 파내는 거. 이제 하나 남았다. 베르, 하나 남았어. 여기 가운데 것만 파면 돼, 여기. 어떡할 거야, 이거? 어떻게 팔 거야? 이렇게. 응? 베르, 이렇게. 마지막 하나인데. 여기, 여기, 여기. 야, 걸쳐줄게, 이렇게. 또 닦아, 또 가려. 그렇지. 베르. 아, 힘들었다, 힘들었어. 힘들었다, 힘들었어. 다 찾았습니다.